헤. 할아버지가 또 뭔가 만들었군. 와! 어떻게 하는 거지? 여긴가? 여긴가? 음... 어디 보자. 이거구나! 할아버지 없지? <laughs>
아이, 어떤 놈이 물 틀어놨어? 하여간 요즘 것들은 대개가 물부족으로 허덕이는데 저렇게 물을 낭비하다니. 헐? 빨리 나를 자식아, 빨리.
에이, 한 번만.
안 돼! 그건 타임머신이란 말이다.
오빠, 하늘 참 예쁘다. 에? 오빠, 잠깐 나갔다 올게. 사람들이 혜성이 떨어진 곳에서 물이 발견됐던 적이 있다고 들었어. 분명 그곳에도.
할아버지, 역시 엉터리야.
야, 정신 차려! 왜 이런 데 사람이 있는 거지? 으아. 아, 일어났네.
여긴 어디야?
서울, 우리 집. 이 바다 한가운데가 서울이라고! 아차! 물 받으러 가야 되는데.
이게 뭐야?
밥! 우리들은 물이 너무 비싸서 음식에조차 넣어 먹을 형편이 못 돼. 그렇기 때문에 우린 순수 고체로만 이루어진 탄수화물 식품을 먹어. 다 먹었지? 가자. 일주일에 한 번씩 물을 받으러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.
물 좀 더 주쇼.
아, 다른 사람도 생각하셔야죠.
일주일을 겨우 이거 한 통으로 버틴단 말이야?
응.
준아, 물 넘친다. 물 잠궈라. 아, 빨리 타!
할아버지?
가는 거구나?
내가 꼭 미래를 바꿀게. 고생시키지 않을 거야.
응.
이렇게 중대한 연구 발표를 하려니까 오 년 전이 생각나네요, 할아버지. 아, 그때 미래에서 만났던 여자애 기억나요? 또 보고 싶다.
기억나지도 않아. 너 때문에 이 할애비가 얼마나 정신이 없었는데. 아이고, 내가 그때 생각만 하면 혈압이 올라 혈압이. 그때 이후로 십 년은 더 늙은 것 같아. 내가 그동안 말은 안 했다만 내가 그때 아이고. 이렇게 된 이상 내가 데리러 가는 수밖에 없지. 준이 이놈 자식 만나기만 하면 혼쭐을 내줄 테다. 할애비 말은 듣지도 않고 한사일 밤낮을 새가면서 얼마나 고생했는지. 아, 빨리 타!
그래도 그 덕분에 우리가 이렇게 미래를 바꿀 수 있게 되었잖아요. 이제 연구를 발표하게 되면 인류의 미래는 바뀔 거예요. 어서 오세요, 할아버지.
였어.
저희가 이번에 연구한 기술은 전 세계적 물부족 현상을 해결할 수 있습니다.